한강의 기적을 통일로. 청담 장윤숙. 팔 일오 광복절을 맞이하여 수많은 인파들이 전국에서 해외에서 한강으로 모여들었다. 수많은 시간과 공간을 초월한 시대의 언약 같은 부름이 나를 불러일으켜 세운다. 한 많은 시절도 통곡의 시간도 희미해져가는 시대가 되어 우리는 불감증 환자가 되어 몽환 속에 살고 꿈을 꾼다. 누군가 그랬다. 이제는 칠천만 국민이 깨어나야 하고 한 사람 한 사람 꽉 다문 입을 크게 열어 시인해야 하는 민족이 풀어야 할 숙제 앞에 서 있다. 우리는 보았고 우리는 느꼈고 우리는 뜨거운 가슴으로 부르짖으며 저 높은 곳을 향해 가야 한다. 넘어지고 엎어져서라도 한민족 한 핏줄로 나누어진 오랜 역사 속에 남과 북이 갈라져 역사의 참 흐름을 다시 바로 세우고 발전하고 계승시켜야 한다. 팔 일오의 한강 뚝섬 밤하늘에 띄운 드론의 멋진 비행처럼 불꽃들의 함성과 아우러진 우리들의 비전과 소망을 반드시 꼭 이루어내어야 할 시대의 부름이요 숙명이요 운명이다.
한강의 기적을 이룬 것처럼, 미국이 아메리칸 드림을 이룬 것처럼 홍익인간의 뜻으로 너도 웃고 나도 웃고 우리도 함께 웃으면서 머지않아 통일의 깃발을, 평화의 노래를 기쁘게 불러야 한다. 머지않아 통일의 깃발을, 평화의 노래를 기쁘게 불러야 한다.